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랑, 고난을 이기는 힘 두 번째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확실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고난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예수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니 부족한 것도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아들을 내어주신 사랑을 믿는 사람은 대적의 박해가 무섭지 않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염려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사탄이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원수가 종일 공격하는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안전하고 항상 평화를 누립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눈앞의 현실은 암담하지만 믿음의 눈을 뜨면 소망이 보입니다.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대적의 위협이 아니라 늘 우리 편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나를 두렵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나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사랑보다 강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으로 현재 고난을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